여러분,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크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일 미터를 넘는 거대냥이들 집에서 키울 수 있을까요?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. TOP 일 위는 레전드 그 자체. 끝까지 확인하세요. TOP 십 노르웨이 숲 고양이 Norwegian Forest Cat. 북유럽의 전설적인 거대 고양이 등장. 과연 진짜 바이킹이 키웠을까요? 몸길이 최대 사십육 센티미터. 하지만 이 고양이의 진짜 비밀은 털이 두 겹이라 혹한의 추위를 견딜 수 있습니다. 집에서도 이불이 필요 없어요. TOP 구 Turkish Van Turkish Van. 이 고양이 물속에서 수영한다. 평균 몸무게 오십구 킬로그램. 길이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오 센티미터. 고양이는 물을 싫어한다? No. 사실 이 고양이는 수영을 즐기고 심지어 강아지처럼 따라다닌다. TOP 팔 메인쿤 MAINE 쿤. 이 고양이 개보다 큽니다. 평균 몸무게 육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. 하지만 기네스 기록 보유자는 백이십 센티미터. 고양이계의 자이언트. 하지만 성격은 의외로 애교 폭발. TOP 칠 차우시 CHAUSI. 야생 디엔에이 백 퍼센트. 실내에서 키워도 괜찮을까요? 평균 몸무게 칠백십이 킬로그램. 점프력은 웬만한 가구는 다 점령. 이 고양이 호랑이보다 빠르게 뛰는 게 가능할지도. TOP 육 Ragdoll RAGDOLL. 이 고양이 안기만 하면 녹아내립니다. 평균 몸무게 사백십 킬로그램. 덩치는 큰데 어쩌면 이렇게 순둥이일까? 포근함의 끝판왕. 강아지 같은 고양이 Ragdoll을 키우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. TOP 오 British Shorthair British SHORTHAIR. 이 고양이 진짜 왕족이 키웠다고. 둥글둥글한 얼굴, 포동포동한 몸매. 하지만 성격은 의외로 차분. 실제로 영국 왕실에서도 사랑했던 품격 있는 대형 고양이. TOP 사 Savannah Cat Savannah Cat. 이건 고양이가 아니다. 미니 치타다. 몸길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. 점프력은 무려 이 미터. 집에서 키울 수 있는 가장 야생적인 고양이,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? TOP 삼 벵갈 고양이 Bengal Cat. 이 고양이 진짜 정글에서 온 듯한 외모. 평균 몸무게 칠백십이 킬로그램. 치타처럼 빠르고 물도 무서워하지 않는다. 집에서 야생 사냥꾼과 함께 산다면 어떨까요? 놀섭나온 이야기 공개. TOP 이 아샤라 ASHERA. 이 고양이 한 마리에 일억 원. 몸길이 육십 센티미터 이상. 디엔에이 검사 결과 야생 serval Asia leopard cat. 하지만 진짜 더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다. 과연 TOP 일 serval SERVAL. 오늘의 최강자 고양이계의 킹 등장. 몸무게 구백십팔 킬로그램. 길이 일 미터 이상. 점프력이 엔비에이 선수급. 실제로 serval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현실적인 문제는 이 고양이들 중 가장 키우고 싶은 녀석은 누구인가요? 가장 놀라운 고양이에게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어요. 이런 미친 정보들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필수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